동계 청소년 올림픽이 열리는 실내 경기장마다 연일 발 디딜 틈 없는 구름 관중이 몰리고 있습니다.
관중들의 열띤 응원 속에 중반을 지나는 대회도 더욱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김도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관중들의 함성과 응원가로 경기장이 후끈 달아오릅니다. 스포츠 마니아부터 동계 스포츠는 처음인 어린이까지 모두가 한마음이 됩니다. 구름 관중의 열띤 응원 속에서 선수들도 최고의 경기를 보였습니다. 여자 아이스하키 삼 대 삼 결승전에서 대한민국 선수들은 값진 은메달로 화답했습니다. 올림픽 역사상 아이스하키 종목에서 첫 메달인 만큼 선수도 관중도 모두 환호했습니다.
응원해줘서 감사드리고 그 응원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은메달까지 딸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우리나라 출전 경기가 아니더라도 대회에 참여한 모든 청소년들을 응원하며 동계 스포츠의 매력에 흠뻑 빠져듭니다.
바로 요 눈앞에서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신이 나고 뭐 쿵쾅거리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하고 하니까 너무 이게 열정적 열정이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열렬한 응원 덕에 스피드스케이팅 혼성계주 경기에서도 대한민국 대표팀이 의미 있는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이게 실제로 앞에서 본, 경기를 보니까 티비에서 보는 거하고 너무 다르, 다르고 생동감 있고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대회 중반부로 달려가고 있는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봅슬레이와 루지 등 썰매 종목과 바이애슬론, 쇼트트랙 경기는 모든 일정을 마쳤습니다. 남은 칠 일간 빙상에서는 아이스하키 육 대 육 경기와 피겨스케이팅, 컬링 경기가 이어지며 설산 경기장에서는 크로스컨트리와 프리스타일 스키, 스노보드 경기 등이 예정돼 있습니다. G1 News 김도훈입니다.